아니요. 나 앞머리 잘랐는데 내가 잘랐어. 오, 어쩌라고.
누나 하와하하 해줘요.
하와와와와.
미친 새끼.
욕하지 마시라요. <laughs>
누나 오늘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세븐 여자친구 이다해 닮았어요. 거짓말하는 얼굴, 거짓말하는 얼굴, 거짓말하는 얼굴.
거짓말하는 얼굴, 거짓말하는 얼굴, 거짓말하는 얼굴. 요즘에 싹 다 그 애기분미짱 코스프레를 다 하더라고요. 저도 애기분미짱 코스프레를 할까 싶어가지고 방송하기 전에 입었다가 이거 도저히 아니다 싶어가지고 옷을 갈아입었는데 이거 여러분들한테 살짝만 보여드릴게요. 아니야, 보여주지 마. 싫어, 보여줄 거야. 애기분미짱 코스프레. 가하 가하 가하.
아, 님들 눈 실명!
오씨.
즐겨찾기 삭제했습니다. 형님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아니요. <laughs>
애기분미짱 해주세요.
애기분미짱 리액션 어떻게 해야 되지?
결표미스.
궁극기! <laughs> 아, 잠깐만. 다시 할게요. 하와와와 궁극기 대군 가브리야 이구요.
10년. 하지말라 하지말라 개새야.
아, 꿈이었어.
어쩜 사랑해 10.
Question mark question mark question mark.
나쁜 꿈을 꿨어요. 없어요.
원래 누나 정도 나이면 애기분미짱이 아니라 애가 둘이 정도 어울리는데.
야, 뭐라고? 애가 둘이 쩡? 애가 둘이 쩡이 아니고. 야 라고 해도 돼? 꺼져. 아, 왜 그래요? 아, 그놈의 30 좀 그만 올려라 채팅방에. 아니, 현타가 두 배로 와요, 여러분들.
현타도 오실 텐데 형님 시원하게 한 대 피시지요. 선비네 별밤 10년.
진짜 한 대 피면 500개. 닥쳐 미친.
되세요 도.
진짜 연초 하나 피면 500개. 아, 닥치라고. 탱탱이 안녕. 수서역에 몇 시까지냐고. 아, 내가 그거 카톡 캡처해가지고 보냈잖아. 바본가 저거? 카톡을 안 봐서 답장 보냈잖아. 니 보지도 않고 오케이 한 거야 설마? 제가 저런다니까요 님들. 10시 반까지 오라고? 내가 뭐 오라면 가야 되냐?
효순, 진익 21 선비님 머리색 바꾸니까
난 25분까지 갈 거야. 나도 그 옷 있는데. 이거? 똑같은 거 있으면은 내일 가져와 해가지고서는 커플티로 땡! 탱탱이 방송을 보라고? 아! 얘 노렸네?
선비야, 옷 왜 따라 사냐고. 어?
와! 똑같은데?
이거 왜 따라 사냐고 이거.
아니 너는 어?
어?
너는 긴팔이고 나는 반팔이네?
이거 일부러 샀냐? 나는 그 시대 유행을 따라 앞서가는 사람이라서 1년 반 전에 샀다.
나도 1년 반 전에 샀어. 같은 옷이야.
어쩌라고? 이거 왜 따라 샀냐고.
아니 뒤돌아보라고.
뒤돌면 똑같지.
똑같은 거야. 우와! 너도 우연히 이 옷을 입은 거야?
이걸 둘이 왜 같이 사? 저 사람이랑 나랑 1년 반 됐는데.
아니면 따라 입은 거야?
요즘 와가지고 누나 그거 입었길래 나 따라 입은 건데? <laughs> 어그로 끌리라고?
<laughs> 아 놀래라.
왜 어때?
아, 난 또 탱아 가기 전에 풀화면 한 번만 치롬.
갈아입고 올게요. 너무 더워요.
아씨 아깝다. 풀화면 한 번 딱 유튜브 강의. 아깝노. 볼배 죽었다. 구라야 구라야. 안 죽어 안 죽어.
구라야 구라야.
구라야 구라야.
선비네 통사 10년.
야 만식아. 야 만식아, 너 할 거 없어? 할 게 없어? <laughs> 만식이는 마토 거야. 아 그래? 어.
아, 님들 눈 실명!
신의 여자.
야, 근데 만식아, 너는 왜 아직도 강만신으로 안 바꿨어? <laughs> 강만신으로 바꾸라니까. <laughs> 오호, 오호, 선 넘을 뻔했다.
선비네요.
선비야, 강만식이라는 분 소대장님 열혈이야. 아으, 저 물소 새끼 또 거기서 열혈을 달았구나. 야, 내 방도 열혈 달아줘. 내 방도 열혈 달아줘. 미드를 키워. 여시나 먹어, 씨.
존나 맛있네.
밥이나 먹자. 오케이, 오케이, 밥 먹자. 우리 언제 먹을 거야? <laughs> 신의 만찬. 오케이, 신과 함께 신의 만찬 하자. 한강에서 라면? 라면 먹고 갈래 할래? 탱탱이 운다.
선비네 클선단
야, 걔가 뭐 내 거냐? 내가 뭐 걔 거야? 뭘 또 이응이응이야. 오케이, 그러면 질투 메타로 가. 질투 메타로 가. 만식이 이용하네. <laughs> 뭔 개소리야. <laughs> 뭐 개소리야. 넌 오늘부터 헤라다. 신의 선택? 저를 선택하신 거예요? 저를 지금 pick me pick me 하신 거예요? <laughs> 간택 존나 웃겨. 오케이, 그럼 저 헤라로 가겠습니다. 납작헤라?
신과의 만찬 한강편 메뉴는 신라면으로 가는 거죠.
<laughs> 노리진 않았지만 신라면으로 가겠습니다. 라면은 신라면이거든요.
신형. 문화층.
Baby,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I love you, oh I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My baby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I love you, oh I love you so much forever you and I. 대해?
아, 님들 눈 실명!